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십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이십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그것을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자기의 처소로 메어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궤 안에는 두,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주님을 경배하오니 주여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여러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는 모든 것들 주님께서 신실하게 들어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또 기쁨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주는 실망과 또 여러 낙심할 일, 만한 일들이 있지만 음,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소망과 또 기쁨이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고 또 세상이 마귀가 사탄이 그것을 빼앗아갈 수 없는 줄을 믿사오니 주의 백성들 모두에게 오늘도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아침에 잠시 멈추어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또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말씀 앞에 집중하고 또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듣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주님과의 동행하는 예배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오늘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풍성한 하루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열왕기상 팔 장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한 후에 했던 공식적인 첫 업무는 언약궤를 다윗의 장막이라고 보통 알고 계시죠? 다윗의 장막에 있었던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다윗, 다윗의 장막에 있었던 언약궤를 이제 성전으로 어, 옮기는 일이었습니다. 어, 그 전에 이제 다윗이 그 언약궤를 메어올 때는 이 절차상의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수레에 싣고 왔죠. 편의상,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언약궤의 고리를, 네 귀퉁이에 고리를 만들어서 그것에 채를 꿰어서 제사장들이 양 어깨에 메고 그것을 운반하게 하여, 하셨습니다. 그래서 언약궤에 손을 대지 않도록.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 만지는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이 언약궤를 대하는 태도 자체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대하는 태도 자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의 자세를 말씀의 순종함으로 나타내는 것, 이걸 원하신 것이죠. 주의 깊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자녀들에게 바라는 것은 사실 너 무조건 공부를 잘해서 세계에서 일 등을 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 나도 세계 일 등 못했는데 내 자식이 세계 일 등을 어떻게 해요? 디엔에이 자체가 내가 그런 디엔에이를 못 물려줬는데 그건 욕심이죠. 그러니까 나는 내가 세계 일 등을 못한 사람이 내 자식한테 세계 일 등을 하라는 건 말도 안 되는 요구죠. 그렇지만 부모가 성실하게 공부해서 네 한 사람의 몫을 하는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 해서 공부를 시키고, 그리고 뭐 이제 청소 주변 정리를 잘 하고, 친구들과의 관계가 원만하고, 어른들께 예절을 잘 지켜서 대하고, 선생님을 존경하고, 부모를 공경하고, 뭐 하나님을 잘 섬기고, 이런 것들을 부탁하잖아요, 자녀들에게. 그랬을 때 자녀가 그 말을 그래도 진심으로 따르려고 애를 쓰고 잘 따라오면 어때요? 아, 얘가 내 말을 그래도 어, 뭐 부족하지만 잘 들으려고 하는구나. 그럼 어떻습니까? 아, 이 아이가 내 말을 그래도 지키려고 애를 쓰는구나. 그리고 잘 못 지켰을 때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어머니 말씀을 잘 들었어야 했는데 죄송합니다. 다음부터는 제가 더 조심할게요. 잘 지킬게요. 제가 기억하지 못했어요. 제가 주의가, 어, 주의를 기울이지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성숙한 태도를 보여준다면 어, 대견하기까지 하죠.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표현하기까지 하고 자기가 그걸 고치겠다고 뭘 잘못했는지 알고 고치겠다고 말까지 하면 어, 뭐 혼낼 필요가 없죠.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알고 고치는 친구는 벌써 이미, 어, 이미 세상을 살아가는 법을 아는 친구죠. 부모를 이미 존경하고 있고. 근데 만약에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얘기를 해도 들은 척도 안 하고 오히려 반대로 가면서 엄마가 아는 게 뭐야 세상에. 어? 요새 뭐 이렇게 공부를 알아? 아빠가 뭘 알아? 내, 내가 더 잘 알아? 해가면서 자기가 다 안 돼요. 그러면서 케케묵은 옛날 얘기하지 마슈. 내가 더 잘하니까 뭐 이러면서 막 무시해요. 그러면 이 부모는 그런 자녀에게는 사실 더 무언가 가르쳐주거나 그 자녀를 도와주거나 사랑해주거나 할 마음이 계속 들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래, 네 마음대로 해보고 뭐 그 다음 고생도 좀 해보고 그 후에도 네 생각이 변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그 결과를 네가 책임질 수 있다면 그래, 네가 원하는 대로 살도록 해라. 그렇지만 나는 네가 그렇게 산다면 난, 난 너에게 그런 너의 인생을 계속 백 퍼센트 다 네가 원하는 대로 다 지지해 줄 수는 없단다. 왜냐하면 그건 너를 망치는 일이 되기 때문이야. 라고 얘기해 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걸 그대로 놔두면 그 아이를 망치는 게 되겠죠. 그 아이가 오히려 어린아이가 엄마 아빠를 다스리게 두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세상이 거꾸로 가고 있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자녀가 귀하죠. 자녀가 귀한데 자녀에게 모든 거의 가정의 모든 초점이 자, 그 자녀에게 맞춰져서 자녀가 우상이 된 시대예요. 지금은. 자기 자녀에게 자기 인생의 그 성공과 실패와 모든 것을 다 이입해서 그게 이제 충족되지 않는 것이 전부 교사 탓이 되고, 그 부모와 학부모와 교사의 첨예한 갈등이 저는 지금 거기에서 온다고 보거든요.
더군다나 지금 뭐 이제 이십, 삼십 대, 삼십, 사십 대 교, 그 학부모들은 교사로부터 거의 뭐 학대 수준의, 그러니까 좀 정말 이상한 선생님들을 많이 겪고 자란 세대입니다. 복도 끝에서 끝까지 막 정말 군대에서도 하지 않는 구타 같은 걸 당하는 건 뭐 일상이었고, 뭐 백 대도 넘는 매를 때리는 그런 교사는 허다했고, 뭐 이렇게 뭐 그냥 매를 때리면 다행이죠. 손찌검, 손찌검도 뭐 중학교, 초등학교, 중학교에서도 손찌검은 뭐 일상 다반사였습니다. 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팔십 년대. 근데 그런가 보다 했죠, 그때는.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일인데, 물론 그런 선생님만 계셨던 건 아닙니다만 그런 선생님들이 많았습니다. 그럴 만한 일에 그 뭐 때린 거야 뭐 또 선생님들이 지도하시기 위해서 그런 거지만 그냥 기분 나쁘면 때리기도 했어요. 그 어린아이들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과 또 이제 자기 아이를 향한 자기의 피해의식과 자기 아이를 향한 그, 그 투사가 같이 합쳐져서 지금 부모를, 저 선생님을 향한 원망과 더 큰 피해의식으로 작용하고, 사실은 지금도 의식 있게 더, 어, 열심히 가르치시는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저희 아이들 선생님들 하시는 걸 보면 어, 너무 힘드시겠더라고요. 학-, 부모님들이 뭐 조금만 뭔가 이렇게 불편해도, 어, 의견 개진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옛날에 비해, 옛날 저희 학교 다닐 때 비하면 굉장히 힘드시겠더라고요. 근데 지금 시대는 많이 다릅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런 세상 가운데서 지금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정말 우리 자신을 이 세상에 정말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의 언약을 따라 사는 삶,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유일한 기준을 따라서 사는 삶, 그 삶에 우리를 맞추는 그런 훈련과 연습을 하면서 사는 삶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세상과, 세상과, 세상의 흐름과는 좀 거슬러 살아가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솔로몬은 지금 언약궤를 옮기는 그 절차를 편의에 따라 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서 하나님의 때에, 절기에, 장막절에 그것을 하기로 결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궤를 채에 꿰어서 제사장들이 메고 그것을 지성소에, 그리고 앞에는 제물을 계속 바치면서 셀 수 없는 제물을 바치면서 그 언약궤가 나아가게 합니다. 그 속엔 돌판이 있었죠. 그 중심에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앞세우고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었다. 그렇게 뭐 표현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이 성전, 성소에서 나올 때 주님의 성전에 구름이 가득, 구름이 가득 찬 것은 그때 이후 저 모세가 호렙산에서 주님을 만났을 때 이후에 아주 정말 오랜만에 있는 놀라운 영광의 광경이죠. 그래서 성전을 그 주님의 영광이 가득 채워서 구름이 가득 차서 제사장들이 서서 이를 볼 수가 없을 정도였으면 그 영광에 압도되어서. 이게 무엇을 뜻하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든 왕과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거기서 하나가 되었을 때, 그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거하셨다는 거예요. 그 성전에. 그러면 이 성전에 하나님, 여기 이제 뭐 놋쇠로 기둥을 뭐 만들고 백향목으로 세우고 금으로 그 집기를 만들고 그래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걸까요? 성전에? 아닙니다. 뭐 지금 저기 뭐 강남에 가거나 뭐, 뭐 여기 인천에 가거나 뭐 수도권에도 수, 수백, 수천원, 수천억대를 돈을 들여서 건, 건축한 건물, 교회 건물들이 있죠. 거기에 하나님 계실까요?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래야 하나님이 계신 걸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냐면 판잣집, 초가집이어도 거기에 모인 하나님의 사람들이 말씀을 중심으로 한 마음이 되어서 순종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에 하나님은 거기에 영광으로 임하십니다.
다른 이유가 없어요. 다른, 다른 것으로는 이유가 되지 않아요. 뭐 아무리 금칠을 해보십시오. 아무리 무슨 고급 자재를 쓰고 아무리 거기다가 돈을 바르고 뭐 아무리 의사 판사가 모여도 소용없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공동체 하나님 떠나십니다. 말씀을 무시하고 지 맘대로 가는 공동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는 그런 게 필요 없어요. 교회가 아니니까요. 그거는 그냥 뭐 기독교인들의 모임 정도? 내가 그냥 이력서에다가 내 종교는 기독교야 라고 쓰는 사람들의 모임 정도지 교회를 하고 있는 게 아닐 수도 있거든요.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두려워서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 앞에서 아멘하고 서로를 하나님의 자녀로 대하며 존중하며 사랑하며 어려워할 줄 알고 섬길 줄 알고 사랑할 줄 알고 이끌어줄 줄 알고 신뢰할 줄 알고 존경할 줄 알고 도와줄 줄 알고 그렇게 서로를 사랑할 줄 아는 사람들의 모임이죠. 그게 전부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구름처럼 임합니다. 그건 맛보고 싶은 거죠. 우리가 사실 맛보고 싶은 그런 거예요. 오, 하나님의 영광, 뭐 찬양 드럼을 치면 임합니까? 무슨 막 금가루 뿌리면 금이빨이 변하면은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겠습니까? 암병이 나오면 암병 낫는 건 그때뿐이지 또 나중에 늙으면 죽어요. 그리고 제가 너무 폄하하는 것처럼 말씀드려 죄송합니다. 그때뿐이에요, 사실. 기적은. 늙으면 죽어요. 진짜 하나님의 영광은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 교회가 진짜 교회가 될 때 하나님의 영광이 계속해서 임하시고 거기에서 진짜 안 변하던 사람들이 변화되고 진짜 끊어지지 않던 죄악이 끊어지고 진짜 달라지지 않았던 내 모습이 성령 안에서 완전히 뒤집어져서 변화되고 내가 절대로 미안해 용서해 주세요 하지 않았던 사람이 사과를 구할 줄 알게 되고 고맙습니다 하지 않던 사람이 고맙습니다 할 줄 알게 되고 베풀지 않던 사람이 베풀 수 있게 되고 드리지 않던 사람이 드릴 줄 알게 되고 헌신하지 않던 사람이 헌신할 줄 알게 되고 예배할 줄 모르던 사람이 예배를 할 줄 알게 되고 기도할 줄 모르던 사람이 기도할 줄 알게 되고 찬양하지 않던 사람이 찬양을 하게 되고 감사를 모르던 사람이 감사할 줄 알게 되고 인사하지 않던 사람이 인사를 할 줄 알게 되고 이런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죠. 그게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막 무슨 막 황홀경 막 그런 무슨 그런 거는 이제 뭐 저 뭐 어디 클럽 같은 데서 막 춤을 추고 환락 이런 걸 추구해도 그런 황홀경은 비슷한 걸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막 찬양 집회 같은 데 가면 오랫동안 막 그런 걸 하는 데도 있어요. 그런, 그런 황홀경 비슷한 걸 경험하게 하려고. 그러다가 이제 막 쓰러뜨리고 몽롱하게 만든 다음에 이제 막 자빠뜨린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뭘 한 것 같죠. 그러면 거기서 그, 그거는 이제 뭐 유명 가수들의 콘서트에서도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런 거. 오빠들 보러 갔다 자빠지는 여자들 있잖아요. 근데 거기 그것뿐이죠. 그, 그러고 나서 이제 오빠들한테 더 빠진 것뿐이지 뭐 더 별거 있습니까? 시대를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악함, 시대가 악해지면 악해질수록 더욱 기본으로 돌아가셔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 이치를 지혜롭게 잘 분별했고 적어도 통치 초기에는 그 원칙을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어, 간절히 원하기는 우리 교회와 공동체와 또 우리 가정과 우리 삶의 개인의 삶에도 이 원칙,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 기본적인 원칙이 계속해서 잘 지켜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하시면 네 하나님 제가 가겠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하시면 하나님 제가 네 하나님 멈추겠습니다. 가고 멈추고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 충분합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의 영광은 바로 우리가 거기에 순종하는 거기에 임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말씀하시면 가겠습니다. 말씀하시면 멈추겠습니다. 말씀을 들려주시는 그곳에 늘 있겠습니다. 순종하며 서로 사랑하겠습니다. 그런 교회 되겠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의 교회와 가정과 우리의 개인의 삶에 순종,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고 듣고 겸손히 순종하는 삶의 제사를 주님 앞에 계속해서 드리며 살게 하옵소서.
가을을 향해 갑니다. 추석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마음이 분주하지 않게 하시고 매일매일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여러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형제 자매들, 오늘도 피난처 되시는 주님이 우리를 숨쉬게 하시고 살아나게 하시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위로하시고 또 우리의 슬픔 중에 기쁨 되시고 요새와 산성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고, 추석 때 아마 예배는, 새벽 예배는 그대로 온라인으로 계속 드릴 예정이고, 어, 추석 때 금요 성령 집회만 쉬겠습니다. 네, 기억해 주시고 우리 형제 자매들 서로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온라인 새벽 예배는 계속 업로드 될 예정이니까 계신 곳에서 새벽 예배는 계속 언제든 자유롭게 드리시면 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